안녕하세요, 정윤재입니다. 오늘은 로보티즈에서 나온 로보티즈 스마트 쓰리 일 단계 청기백기 로봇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이 청기백기 로봇은 개인이 쉽게 즐길 수 있는 일 인용 게임인데요. 청기를 내면은 그 정해져 있는 버튼을 누르면 되고, 백기를 누르면 또다시 정해져 있는 버튼을 누르면 되고, 둘 다 누르면 정해져 있는 버튼을 누르면 되면 아주 쉬운 게임입니다. 다음에서, 다음 영상에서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 잘 봐주세요.